근데 1인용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하나만 놔도 굉장히 깔끔하고 깨끗한 느낌이에요. 컬러 자체가 굉장히 예뻐요. 약간 쿨 그레이 같은 느낌이라서 그레이 같은 경우는 우리가 집에 놓으면 약간 어두운 느낌이 들을 수 있는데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쿨감이 있어서 굉장히 좀 밝으면서 고급스러운
네.
이렇게 footrest부터
느낌이 들어요. 먼저 올라가고요. 자연히 지금 뒤로 넘어가는 게 헤드레스트 쪽.
엄청 빨라.
네, 열 센서로 되기 때문에 속도감이 굉장히 빠르고 이렇게 헤드레스트 쪽만 올려놓고 footrest군 이렇게 그냥 펼쳐놓고 싶으실 때는 그대로 이렇게 유지하시면 돼요.
이 각도
자체가 굉장히 좋은 각도예요. 이렇게 보게 되면 160도 정도의 눕혀짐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내가 소파에 누워있는 게 그냥 침대에 누워있는 듯한 느낌이 들고요.
중력.
허리가 위로 이렇게 받쳐주기 때문에 누워있는 것 자체가 허리가 이렇게 들어갔다는 느낌이 아니고 허리가 이렇게 위로 쓱 올라간 느낌이거든요.